어, 왔어? 어, 그래. 여, 여기 앉아. 응, 응. 아니, 그냥 밤도 긴데 산책이나 한번 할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산책이라도 할까? 아, 아, 그래. 운동했구나. 응. 아니, 뭐 물이라도 줄까? 뭐, 뭐 사올까? 아, 아, 커피 마셨지? 어. 뭐 밤에 커피를 마시냐? 어. 아니, 밤도 기, 기니까 이렇게 그냥 밖에 나와서 그냥 바람도 쐬고 봐, 달빛도 이렇게 어? 좋고 별빛. 야, 하늘 봐봐. 야, 좋지 않아? 그냥 뭐 하나 해서 궁금해서 그냥 그냥 밖에서 바람도 쐴 겸 걸으려고 했는데 나 사실 너한테 할 말이 있어서 보자고 한 거야. 나 사실 너한테 고백할 게 있는데 부끄럽다. 나 너 좋아해. 너가 눈치챘을지는 모르겠지만 나 너 많이 좋아해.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내가 쑥스럽고 <laughs> 부끄럽고 막 그 떨, 떨리고 막 그런데 어, 이, 처음에는 그냥 마음으로만 삭히려고 했었거든. 근데 이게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어, 점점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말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. 나 너 좋아해. 많이. 너가 어떤 대답을 하든 상관없지만은 그냥 이 말을 해주고 싶었어. 하고 싶었어. 나 너 좋아해. 많이 좋아해. 혹시 괜찮다면 나랑 연애 한번 할래? <laughs> 아, 부끄러워. 아니, 뭐 지금 당장 뭐 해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그냥 너가 어, 편한 시간에 전화를 해도 되고 지금 말해줘도 좋고. <laughs> 그래?
음, 친구로 지내고 싶다고? <laughs> 아니야, 뭘, 아니야, 뭘 미안해. 미안할 필요 없고 그냥 그냥 내 마음이 그렇다. 이, 뭐 이런 식으로만 들으면 될 것 같아. 아우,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도 돼. 그냥 내 마음이 뭐 그렇다는 거지. 음, 굳이 뭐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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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알았어. 너의 마음을 알겠고 그냥 좋아만 한다는 거는 알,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이렇게 밖에서 보자고 했어. 어쩔 수, 어, 어쩔, 어쩔 수 없지 뭐. 그래, 친구로 지내자. 그래.